칠 강을 봅시다. 칠 강에 우리 이 번입니다. 소재는 근거 없는 믿음이 되는 오래된 오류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첫 번째 문장부터 한번 읽어보자. 어, 역사를 통틀어서요. 주어 human imagination이죠. 인간의 상상력은 has been a double-edged sword. 현재 완료 시제 나오면서 지금 양날의 검이다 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양날의 검은 플러스 마이너스가 동시에 있는 것을 얘기하죠. 긍정적인 점, 부정적인 점이 동시에 들어갔을 때 우리는 double-edged sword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 양날의 검. 인간의 상상력은 양날의 검이었대. 그래서 on one hand 나오죠. 한편으로 it 뭘 얘기하고 있어요? 인간의 상상력 얘기하고 있죠. pushes, 어, pushes new discovery 새로운 어떤 발견을 이끌어내기도 하지만 뭐에 있어서 어, 아니구나. but 해서 but for every newly established scientific fact 전명구 괄호 묶어버리자. 부사가 형용사를 피피 형태는 형용사 역할이죠. 그리고 형용사가 명사를 이렇게 꾸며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새롭게 확립된 과학적 사실에는 there are often multiple incorrect hypotheses. There라는 there is there are 조동사 도치되어 있죠. 뭐뭇이 있습니다. 무엇이 있어요? 다양한 잘못된 가설들이 있고요. Which 관계대명사 계속적용법 앞에 있는 얘네들 multiple incorrect hypotheses를 받고 있는 것 같죠? 그리고 그 가설들은요, must be corrected 뭐가 되었어? 그쵸? 수정이 되었을 것입니다. must be corrected니까 수정이 되었을 겁니다. 이거는 확실히 뭔가 백 퍼센트 가정, 추측의 가정을 하는 거죠. 확신의 가정이야. 틀림없이 수정이 됐을 거예요. Along the way, 그 과정에서, 그 길에서, 그 과정에서 수정이 되거나 or risk, risk ing 뭐가 되는 위험에 따랐다. 근거 없는 믿음, myth죠. 근거 없는 믿음이 되는 그런 위험을 무릅쓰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까지 얘기하고자 하는 것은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인간이 가지고 있는 상상력은 새로운 발견을 만들어내기도 하거든. 근데 그게 잘못된 가설들이라면 그 가설들이 계속 수정이 될 수도 있고, 그러고 그 가설이 결국 뭐가 될 수도 있다는 거야. 근거 없는 믿음이 될 수도 있다는 거죠. 그렇게 자리 잡을 수도 있다는 거야. 그러면서 토마스 에디슨 얘기 나오죠. 이 사람은요, is credited with saying 이렇게 나와 있어.
보통 credit 동사 같은 경우는 공을 돌리다 뭐 이런 뜻으로 많이 쓰이죠. Credit A with B 하면은 그죠? A가 B한 A가 B한 것으로 인정받다야. 그쵸? 그러면 얘를 우리 수동태로 만들면 어떻게 되겠어? A가 주어로 가겠지. 그 다음에 뭐 비동사가 올 거고요. 그리고 나서 credited with B 이렇게 가면은 그래서 똑같이 해석하면 됩니다. 능동을 수동으로만 바꾼 거잖아. 그래서 똑같이 해석해서 A가 B한 것으로 인정을 받다, 공을 받다 라고 해석하시면 돼. 토마스 에디슨이 공을 받아, 인정을 받아. with B에서 saying, 말한 것으로 인정을 받아. 즉 이런 말을 남긴 것으로 공을 받아, 인정을 받았습니다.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뭐라고 남겼냐? I have not failed. 나는 실패하지 않았어. I've just found. 난 단지 that won't work. 먼저 괄호 묶어버리자. 주격 관대 대명사. 앞에 만 개의 방식이죠. 작동하지 않는, 효과가 없는 만 가지 방법을 발견했을 뿐이야. 실패하진 않았어. 나는 효과가 없는 만 가지 방법을 발견한 것뿐이야. 라고 하면서 implying that 분사구문이죠. 사실 이 말은 뭐를 의미하는 거야? that 이하를 의미한다는 거죠. 뭐를 의미하는 걸까? 에러가요. Is part of invention. 바로 발명의 일부라는 거. 이걸 의미하는 거야. 오류는 당연히 일어날 수밖에 없어. 뭐 하는 과정에서? 발명을 하는 과정에서. 근데 안타깝게도 unfortunately에서 내용이 좀 바뀌네요. 만약에 에러가요. Or partial truth, 에러, 오류나 혹은 불완전한 진실이 get circulated long enough 해서 circulate 하면은 순환하다라는 뜻이잖아. 여기서는 유포하다라는 뜻으로 쓰였어. 그러니까 앞에 비동사 플러스 피피니까 수동으로 쓰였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유포가 돼. 오랫동안 유포가 되면요. They can lead to a false echo chamber 해서 그것들은, 이 그것들은 뭘 의미하는 거야? 그래서 오류나 불완전한 진실이 이어집니다. 뭐로? 잘못된 반향실. 반향실, echo chamber 그냥 그대로 해석하면 될 것 같아. 그래서 메아리 치는 곳이라고 생각하면 돼. 메아리 치는 곳. 근데 반복해서 계속 메아리 치게 된대. 잘못된 진실이 계속 계속 배아, 어, 메아리를 치는데 반복해서 메아리를 친다라는 거죠. 그리고 suggest 노란 병렬, lead 동사 일 번, 동사 이 번. 그리고 나서 suggest Truth where none exists. 진실이 없는 곳에서, 진실이 없는 곳에서 진실이라고 말할 수 있대. Where는 쌤 뭡니까? 라고 하면은 얘 부사절 접속사야. 우리 where이 부사절 접속사에서 특히나 많이 쓰이, 그 수능 특강에서는 특히나 많이 쓰이는데 부사절 접속사로 해석하면은 보통 뭐뭐 하는 곳에서, 그러니까 when이 뭐뭐 할 때로 해석하잖아. Where는 뭐뭐 하는 곳에서로 해석한다라고 보시면 돼. 그래서 아무것도 진실이 없는 상태에서는 이러한 오류 그리고 부분적인 불완전한 진실이 진실로 돼버린다라는 거죠. 그래서 예시 나와 있거든. 예시가 뭐 나와 있냐? 예를 들어서 even though 뭐임에도 불구하고 어, the humor 체액이죠. Have been discredited for centuries에서 이 체액이라는 거, 인간의 몸에 흐르는 액체들을 체액이라고 하죠. 그죠? 체액이 have been discredited 해서 discredit은 원래 신용을 떨어뜨리다 라는 뜻이야. 체액이 여기 있는데 왜 거기로 갔지? 그죠? 원래 credit 하면 공을 돌리다, 인정하다 라는 뜻인데 discredit 하면은 신용을 떨어뜨리다. 근데 앞에 뭐 있어? 수동이 있죠? 그러면은 신용이 떨어지다 라고 해석하면 돼. 수동이니까. 그래서 신용이 떨어졌어요. 무슨 신용이야? 그치? 체액이 신용이 떨어졌대. 수세기 동안. 무슨 말을 하려고 하는 거지? 왜 신용이 떨어졌다고 얘기하는 거지? Some still believe in the myth that. 어떤 사람들은 믿어요. 근거 없는 믿음을 믿어요. 어떠한 믿음이냐? That 이하의 믿음이다. That은요. 앞에는 myth하고 동격입니다. 그러면서 blood type. 우리 옛날에 혈액형 얘기 진짜 많이 했어. 선생님 어렸을 때만 해도 너 A형이야? 너 B형이야? 너 A형이면은 뭐 소심해? 이런 말 많이 썼잖아. 그래서 blood types, blood being one of the four humors 에서 혈액형이죠. 혈액형이라는 것은 뭐인 거야? 네 가지 체액 중에 하나인 거야. 그렇죠? 네 가지 체액이 뭐뭐 있냐면 어, 담즙이 있고, 선생님도 잘 모르는데 아무튼 황담즙이 있고, 그다음에 세 번, 네, 세 번째 흑담즙이 있고, 그 다음에 네 번째로 혈액이 있대. 음. 이렇게 생각을 했다는 거야. 언제? 히포크라테스. 이백, 이천사백 년 전에. 그래서 그냥 그 네 가지 체액 중에 하나인 이 blood를, blood type이 can determine personality, 뭐를? 성격을 결정할 수 있다라고 근거 없는 믿음을 여전히 사람들이 믿는다라는 거지. 오케이. 그래서 체액의 양에 따라서 그때 당시에는 사람의 성격이 달라졌다라고 했대.
그러면서 마지막 문장 봅시다. A quick internet search. 우리 빠르게 그냥 인터넷으로 네이버로 검색만 슬쩍 하잖아. 그러면 find 찾을 수 있어. five billion 웹사이트에서 오백만 개가 넘는 웹사이트를 찾을 수 있대. 근데 related 피피 형태야. 피피 형태로 앞에 있는 웹사이트를 꾸며줍니다. 뭐하고 관련된 이 topic, 이 혈액형과 성격이죠. 이 혈액형과 성격에 관한 형, 성격과 관련된 엄청나게 많은 웹사이트 발견할 수 있어요. 그리고 그것은 뭐를 의미합니다? This myth is slow to die 해서 얘는 분사 구문이고 meaning 다음에 대시 생략이 되어 있겠죠. 명사의 접속사. 그래서 이 근거 없는 믿음이 아주 느리게 죽는다. 느리게 죽다라는 것은 쉽게 사라지지는 않을 것 같다라는 겁니다. 오케이. 여기까지 읽어보고 지금 우리 주제 한번 정해볼게요. 처음에는 상상력에 대한 얘기를 얘기했어. 상상력이 double-edged sword라고 얘기했죠. 그래서 긍정적인 부분도 있고 부정적인 부분도 있어. 그래서 놀라운 발견을 끌어내기도 하지만 오류나 불완전한 진실이 계속해서 유통되고 퍼지면서 그게 뭐가 된다? myth가 된다. Myth는 신화로 해석하는 아이들도 있겠지만 신화나 전설보다는 근거 없는 믿음, 즉 통념으로 해석하는 게 가장 깔끔합니다. 그러면서 한번 자리 잡으면 그 믿음이 쉽게 사라지지 않고요. 예시 들어가 있었죠. 오케이. 일 번부터 한번 살펴볼게요. Scientific effort to combat harmful myth에서 그래, 일 번으로 답한 학생들도 분명히 있을 거야. 이 combat 하면은 싸우다라는 뜻이잖아. 누구랑 싸우는 거야? 이렇게 해로운 속설, 통념과 싸우는 과학적인 노력. 얘에 대한 얘기는 맞아. 소재는 맞거든요. 근데 그것과 싸우려고 한다. 과학이 그런 내용은 아니었어. 마지막에도 뭐라고 얘기하면서 끝났어? 얘가 사라지지는 않을 것 같아요 라고 하면서 끝나는 거죠. 이 번 보자. Scientific truths proved or just believed. 과학적인 진실은 증명된 것인가 믿어지는가? 우리 과학적 진실에 대한 얘기하는 거 아니었어요. 뭐에 대한 얘기? Myth, 통념에 대한 얘기였고요. Why do you believe that personality are inherent? 삼 번으로 답을 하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삼 번에 personality는 우리 혈액형과 성격에 대한 예시 안에 들어가 있는 내용이기 때문에 예시는 주제로 들어가시면 안 돼요.
그 다음에 사 번 보자. Die hard myths originating from long-standing error. 지금 답이 사 번인데 사 번으로 답을 하기가 힘들었은 학생들 분명 있을 거야. 이 die hard라는 것은 끝까지 버티는 이란 뜻이야. 끝까지 버틴다는 거죠. 누가요? Myth, 통념이요. 속설이요. 이 속설은 어디서 생기는 거야? 오랫동안 계속된 에러, 오류에서 생긴 거였죠. 그래서 originating은 뭐뭐에서 비롯된 이라는 뜻이죠. 답은 사 번. 정확하게 주제하고 맞죠? Bullet time 오 번. 바로 이렇게 예시 부분이 주제나 제목으로 나오면 안 됩니다. 그래서 오 번도 X표 치시면 돼요. 그래서 사 번이 답으로 들어가면 좋을 것 같아요.